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낚시 가려고 나왔는데요. 햇볕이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선크림을 올해 처음으로 선크림 발라봅니다. 제가 너무 까매지면 저 못 알아보실 겁니다. <laughs> 가을쯤 되면 진짜 까매지거든요. 미리 관리 좀 하겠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곳입니다. 어떻게 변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얘가 풍광이 정말 예뻐가지고 제가 1년에 한두 번씩은 꼭 왔었는데 한 근래 한 2년 이상 못 왔던 것 같습니다. 일단 마름이 얼마나 자라는지가 조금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 최고 잘 나오는 시기는 지났는데 예뻤던 풍광이 자꾸 기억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 빨리 도착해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길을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상황이. 예전에는 차 가지고 잘 들어갔었는데 저기 차가 빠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오, 내려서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겠네요. <laughs> 이거 빠지면 끝장인데? 옆으로 해서 잘 지나가 봐야겠습니다. 왼쪽으로 붙일지 오른쪽으로 붙일지. <laughs> 여기서 필요한 건 스피드. <laughs> 여기 깊숙한 이쪽 포인트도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만 여긴 수심이 3.2칸이고 5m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붕어가 안 나옵니다. 여기 조금 얕은 곳을 찾아야 됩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또 그림 같은 포인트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안 가서 이거 길이 막혔을 것 같네요. 제가 뚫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이, 거미줄. 저번 낚시에서 제가 벌레가 하도 물려가지고 정말 며칠 동안 고생했습니다. 개미에 물린 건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와, 진짜 사람들이 안 왔는지 아주 거의 막힐 것 같처럼 돼 있네요. 그냥 안 가고 저기 상류에 앉아야겠습니다. 거기도 좀 이쁘니까. 최상류 이쁜 곳에 사람이 없으면, 아니 사람이 있었으면 제가 여기 뚫고 들어가서 저기 안쪽 멋진 곳에서 하는데 저기 좋은 포인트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저쪽에 앉아야겠습니다. 차 긁히는 소리가 아주 무지막지하게 나네요. 저쪽 옆에도 좋은 자리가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저기서 큰 붕어도 많이 잡고 했는데 저쪽도 한번 가보고 짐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너무 오랜만에 와서 조황 뭐 그런 정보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냥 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월척 잡을 수 있을까요? 많이 바뀌긴 했네요. 어이 깜짝아. 어이, 너 뭐냐? 가물치냐 잉어냐 뭐냐? 가물치 것 같은데 이렇게 낮은 물에서 지금 있었어? 이 자리와 저기 제자리 지금 사자옥부리 형님이 오고 계시는데 이렇게 나눠 앉던가 이렇게 양쪽 두 자리 앉던가 하면 되겠습니다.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저수지는 약간 터가 센 편입니다. 잘 안 나올 때가 대부분이고요. 그나마 옥내림을 좀 먹혔는데 아침 입질이 괜찮습니다. 물론 안 나올 때도 있지만요. 제가 여기서 가장 큰 거를 잡아본 거는 39까지. 하루 저녁에 월척이 가장 많이 나왔을 때는 3마리?
가장 좋은 점은 산세가 좋고 풍광이 좋다는 거, 그게 장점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습니다. 터가 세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이 있는데, 그거 말하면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여기는 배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자리를 펴겠습니다. 예쁘네요. 이쁜 새끼 붕어가 벌써 나옵니다. 두 마리째입니다. 이쁜 붕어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에 나와주니까 정말 고맙네요.
네. 조그만 놈들만 나옵니다. 매치 다치. 거기는 안 가본 것 같은데? 여기 뱀이 왔습니다. 뱀. 뱀이 지금 제 바로 뒤에 있습니다. 무시무시하네요. 뱀이 올 때 슥슥 소리가 납니다. 혹시나 해서 쳐다봤더니 진짜 뱀이 바로 앞에까지 와 있었습니다.
거기서도 월남쌈 하니까.
밥을 아주 잘 먹고 왔습니다. 이제 제대로 낚시해 보겠습니다. 선물로 받았습니다. 4.9형님이 하나 주시네요. 이렇게 쬐끄만 붕어가 가만았네요. <laughs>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방금 케미를 다 넣었습니다. 낮 동안에는 잔챙이만 엄청 잡았는데요. 이제 케미 껴고 밤에는 어떤 씨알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에는 월척급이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활성도가 엄청 좋기 때문에 잔챙이들만 빠지면 금방 큰 놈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밤 기대가 많이 되고요. 멋진 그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케미 꽂고 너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까 잔입질은 있었는데 다 합챔질 나왔고요. 아, 이거 굉장히 실망스러운데 <laughs> 케미 꽂고 붕어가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찌가 완전 말뚝인데요. 저는 잠을 자지 않겠습니다. 예전 제 기억으로는 새벽 2시 넘어서도 막 입질이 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안 자고 버텨보겠습니다. 어젯밤에 너무 추웠습니다. 이글루를 <clears throat> 안 가져와서 자동차 트렁크에 있는 바닥에 까는 매트를 덮고 있었습니다. 이거라도 있어서 겨우 버텼네요. 날씨가 너무 추웠습니다.